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연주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한 번 더 듣고 싶은데 좀 무리입니까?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두 번 부르, 두 번 연주하는 기회를 한번 주었으면 합니다. 어느 마을의 현명한 선생님에게 한 어머니가 찾아옵니다. 그 어머니는 쌍둥이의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너무나 산만해서 집중하지 못한다고 이렇게 선생님에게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쌍둥이 아이들을 자신이 가르칠 테니 자기 집으로 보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쌍둥이들은 일 년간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아이들이 그 가르침 속에서 좀 성장해서 많이 침착해졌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시험을 선생님은 이 아이들에게 한번 시행을 합니다. 쌍둥이를 각각 다른 방으로 부르는 선생님은 쌍둥이에게 그 방을 청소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방은 모두 다 촉촉하게 물기가 젖어 있습니다. 방구석에 놓인 물 항아리에 작은 금이 계속 그 금 속으로 물이 조금씩 조금씩 새고 있었습니다. 방바닥의 물을 계속 닦아내던 한 아이는 아무리 닦아도 계속 바닥에 축축한 것을 보고 원인을 찾기보다는 결국 짜증을 내며 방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그런데 다른 똑같은 아이 중에 다른 한 아이는 방바닥을 닦던 중에 항아리를 발견하고 항아리에서 물이 샌다는 것을 보고 그 항아리의 물을 다 비운 후에 방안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그것을 본 선생님은 청소를 마친 아이에게는 어머니 곁으로 돌려보내고 그렇지 못한 아이는 더 가르칩니다. 여러분, 차분하게 전체를 살펴보는 능력, 이것을 보통 현명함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무슨 일을 진행할 때 전체를 보지 못하면 뭔가 잘못을 있는데도 발견하지 못하고 무엇이 잘못인지의 문제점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문제를 발견하지 못하면 어떤 방법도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문제를 모르는데, 원인을 모르는데 무슨 해결책이 나오겠습니까? 주위를 살펴보고 무엇이 문제고 지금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어려움이 있구나, 이 문제 때문에 이 상황이 벌어졌구나, 이 문제 때문에 우리가 고통받고 있구나를 판단하고 찾아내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를 바로 찾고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문제를 만나도 두려움 없이 모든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 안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바로 현명함입니다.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과 의지를 바라보며 나아가지만 우리 신앙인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현명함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말합니까? 사막의 떨기나무로 표현하고 있으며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을 물가에 심겨온 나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오 절과 육 절 먼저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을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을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사막의 떨기나무는 앙상한 작은 관목이며 열매도 열지 않는 것입니다. 팔레스타인 지방의 광야 지대에서 자란 이 나무는 비를 기대하기 힘든 아주 척박한 땅, 메마른 땅에서 겨우 살아가며 사람이 거하지 않는 쓸쓸한 버려진 땅에서 결실 열매도 맺지지 못하는 그런 나무로 살다가 그냥 죽습니다. 또 건건한 땅, 광야의 간조한 곳, 간조한 땅, 이것은 곧 사람이나 식물이 살아갈 수 없는 황무지를 가리킵니다. 이와 같이 척박한 장소에 살아가는 나무에게 이 비유를 가지고 가르치는, 이 비유를 가르쳐, 가르치는 사람을 이런 사람이랍니다. 사람을 믿는 사람, 육신으로 그 힘을 삼는 사람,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난 사람으로 표현합니다. 척박하게 살아가는 나무는 결국 죽지 않아요. 그 비유를 우리 사람에게 또 표현, 비유해 보면 사람을 믿는 사람, 육신으로 자신의 힘을 믿는 사람, 하나님, 마음이 하나님께 떠나버린 사람, 그런 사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은 살다가 어, 메말라 죽어가는 그런 나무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는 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를 가진 인간. 한마디로 다시 말한다면 창조주신 하나님을 떠나버린 사람, 하나님과 대조되는 그런 피조물을 가리킵니다. 유다 백성들이 이렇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는 육신의 힘을 의지했기에 사막의 떨기나무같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열심히 믿고 갔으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을 모시고 우상을 만들고 그러다 보니 결국은 어려움과 고통과 결국은 나라가 없어지고 종살이하는 그런 신세가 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뢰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복을 받습니다. 당연히 복을 받아야죠. 오늘 칠 절과 팔 절 읽습니다. 시작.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뿌리가 강변에 툭 뻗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상만 해도 우리가 아, 그 나무가 말라 죽겠습니까? 뿌리가 강변에 물가에 다 뻗쳐 있는데, 그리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강변에 다 뿌리가 붙인 그 주변에 있는 나무들이 얼마나 잘 자랐겠습니까? 주변에 있는 그 나무를 통해서 더위가 오더라도 그렇게 덥지 않는 것입니다. 마실 물을 풍족히 물을 또 받아 먹으니까.
그 잎이 청청하며, 당연히 잎이 물기를 많이 먹으니까 청청할 수밖에 없잖아요. 많은 잎사귀도 나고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아무리 가물어도 강변 주변에 뿌리가 붙어있으니까 물, 물은 항상 받아 먹으니까, 공급해 먹으니까, 아무리 가물어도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세상 그 힘들어, 힘들고 어려워도 항상 우리 영적인 능력을 받아 먹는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결실이 그치지 않아요. 당연하죠. 늘 물을 공급받고 늘 사랑을 받고 늘 은혜를 받고 나는 결실, 나무가 열매가 늘 자라. 열매가, 열매가 계속 열립니다. 이처럼 물가에 심겨온 나무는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있으므로 계속해서 수분을 공급받습니다. 늘 물을 공급받으니 나무가 잘 자라끼고 잎사귀도 잘 자라끼고 열매도 토실토실하게 잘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위가 와도 가뭄에 잘 견디고 그 결과는 잎이 싱싱하고 푸름의 때가 되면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 사람, 그 사람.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들의 인생은 이와 같이 복받고 번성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복을 받고 자손 대대로 번성하는 축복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복을 받고 번성하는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 은혜 받고 날마다 날마다 무엇을 해도 번성해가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백성이 되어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 하나님을 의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주로 인정하고 하나님 언약, 언약을, 하나님 말씀을 주로 인정하는, 말씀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 의뢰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의뢰하는 사람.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언약을 주로 신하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살겠다고 늘 다짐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복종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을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복 있는 사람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사람은 복을 입는 사람이고, 이 복 있는 사람은 그가 하는 일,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 다 형통을 받습니다. 얼마나 큰 복입니까? 여러분, 이런 좋은 하나님 말씀, 이런 축복의 길이 주어졌는데도 왜 사람들은 축복의 길을 버리고 저주의 길을 택합니까? 왜 그렇습니까? 오늘 그것이 말씀의 십 절에 나옵니다. 구 절에 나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람의 마음이 거짓되고 부패했기 때문에. 축복의 길이 있는데도 저주의 길을 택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부패, 마음이 썩어버렸기 때문에, 마음이 상했기 때문에 좋은 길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축복의 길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계속 어두운 길만 보는 것입니다. 사람의 거짓된 마음은 우리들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고 그대로 행대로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보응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부패하고 거짓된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오늘 이같이 구절에 말씀합니다. 다시 읽습니다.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누가 안다고요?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마음은 한 인간의 생각과 행위의 원천으로서 바로 그것이 모든 만물 중에서 가장 거짓되고 부패하다는 것입니다. 한 인간의 생각과 행위의 원천이 마음입니다. 이 마음에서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나쁜 것을 따라가고 따라가자, 나쁜 쪽으로 가자.
축복의 길은 모르고 계속 어두운 길로, 저주의 길로, 상한, 상, 상한 길로 이렇게 가자고 하는 것이 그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헤아리기 어려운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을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자신의 마음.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드러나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 능히 이 일을 알리오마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의 마음을 다 살펴보십니다. 아멘. 그래서 나 여호와는 십 절 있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심장과 폐부는 사람의 내부에 있는 장기들입니다. 근데 이, 이 말을 히브리의 문학의 표현에 보면 그것은 종종 마음과 어떤 같은 말로서 사용되고 사람의 어떤 지식이나 의지나 또는 감정으로 표현합니다. 따라서 심장과 폐부라는 말은 인간의 내적인 요소들, 외적인 내부에 있는 요소들, 곧 인간의 어떤 생각이나 성격이나 인품 등을 다 총, 통틀어서 다 망라해서 표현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심장이 잘못되면 죽잖아요. 아주 중요한 내부, 인간의 내부지만 모든 것을 다 통틀어서 인간의 성격이나 모든 다 통틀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한다는 이 말은 한 사람의 내적인 요소 모두를 살피신다는 내용입니다. 우리 한 사람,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내부를 다 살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을 안다는 이 하나님은, 아시는 하나님은 이 사람에게 드러난 행위 이면에 숨겨진 어떤 동기까지도 판단하시고 그 동기를 한 그것부터 갚으신다. 내가 마음속에 야, 오늘 죄를 지어야지, 이 동기부터 생각한 것부터 이때부터 이제 하나님이 갚, 갚으신다는 거예요.
에스겔 십일 장 오 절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일어나는 것을 다 하나님 아신다. 우리의 마음에 일어나는 생각조차 하나님 다 아십니다. 모르실 하나님 아닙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이처럼 사람의 깊은 곳까지 살펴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동기부터 시작해서 갚으신다, 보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과 관련해서 갚으시는 그 동기부터 잘못된 것부터 갚으시는 그 하나님, 그 안에 보응하신 하나님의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또 십일 절에 또 어떻게 말합니까? 보응하신 하나님, 그 예레미야 선지자 말하면 십일 절 있습니다. 시작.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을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보응, 하나님이 갚으시는 것들이 이렇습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남의 재물을 차지한 사람의 운명은 자고새와 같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불의한 사람, 이 사람은 자고새 같다는 것입니다. 그 자고새 같은 자고새는 뭐냐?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새인데 아주 많은 알을 품고 있는 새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새가 자기 알만 나가 자기만 품으면 되는데 다른 새가 난 알까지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은 같아서 품고 있다. 자고새가 낳지 않는 알을 품고 있다고 해서 이 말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만약 우리 생각해보니 만약 이 자고새가 다른 새를 다른 새의 알을 품고 있다가 알이 부화했습니다. 근데 그 새가 자라서 가만히 보니까 우리 엄마 아니네. 우리 엄마 아니라 이거. 우리 엄마 찾아 도망갑니다. 저 엄마 찾아갑니다. 그잖아요. 가짜 엄마의 품을 따라 어디로가 날아가 버립니다. 태어나기가 새가 빠져 품고 키아도만 다 도망가 버려요.
이렇게 불의한 방법으로 남의 재산을 가로챈 사람들 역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불의한 생각과 불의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행동했던 사람들, 결국 많은 걸 얻다고 자랑하지만 결국은 나중에는 다 자고새같이 떠나버립니다. 불의하게 재산을 모은 사람들의 재산은 자고새가 품고 있는 다른 새의 알과 같아서 때가 되면 사라져 버린다는 좋은 교훈입니다. 따라서 불의의 재산을 모은 사람은 결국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잘났다고 떵떵거리고 자랑하다가 나중에는 다 떠나버립니다. 불의한 생각으로 모았던 것, 불의한 행동으로 모았던 것, 불의한 마음을 가지고 모았던 것 다 떠나버립니다. 때가 되면 사라져버릴 남의 것을 자신의 것인 양 품고 있는 모습이 자고새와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자기 것이라 품고 있는 것입니다. 이래도 속담의 요점은 악한 자의 번영은 그저 한순간의 환상에 불과하다. 근데 악한 자는 이 환상을 실제 상황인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그 잠언 십구 장, 잠언 이십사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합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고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들의 등불은 꺼지리라. 악한 사람들을 보고 아이 잘 살고 떵떵거려 살며 부러워하고 부러워하지 말라. 분도 내지 말라. 그들은 나중에 어떻게 해요? 장래가 없겠고 중요한 것은 등불이 꺼지래. 등불이 꺼지면 컴컴한, 컴컴한. 등불이 꺼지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앞이 낭떨어져서 그냥 가 떨어집니다. 이것이 행악자의 모습인데 왜 그것을 부러워하고 왜 그, 그 사람들을 따라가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의로 재산을 모은 사람의 어리석음은 그의 번영이 한순간에 사라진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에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이, 그들은 그 어리석음이 무엇 때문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 어리석음은 바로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 원인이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불의로 재산을 모은 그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전혀 인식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의로 재산을 모으고도 두려워하지 못한 것입니다. 불의한 생각도 불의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또 행동해서 재산을 모으는 것입니다. 자신의 불의를 심판하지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선악간의 어떤 그 행위를 심판하실 분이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어리석은 일을 하고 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 어리석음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이 복을 받는 사람은 왜 하나님을 떠납니까? 우리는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불의한 곳에서 계속 있지 마시고, 불의한 생각에서 계속 머물지 마시고, 불의한 행동에서 그거 머물지 마시고 벗어나시고, 나의 잘못을 아시는 그 하나님, 나의 잘못을 아시고 보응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고 깨달아서 두려움과 경외함에 복종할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주의 자녀, 주의 백성이 오늘 우리 맑은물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떠나지 않는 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신실한 자녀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리석음이 아니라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자녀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